혓바닥 닦다가 토한 사람 님이 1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선생님 랄로 선글라스에 비친 모습만 봐도 잘생김이 보였어요.
뭔 소리예요. <clears throat>
시청료 입금 담당님이 500개를 후원하였습니다. 우유, 빛깔, 손님, 욱.
뭐야. 또 500개. 고맙습니다. 시청료 입금 담당님. 입금 잘 받을게요. 고맙습니다. 아유, 감사합니다. 아니, 그때, 그니까, 공개하려고 한 게 아니고, 그냥, 밖에 가면 이제, 같이 다닐 건데, 나 때문에 뭔가 방송 방해될까봐 사려야 되잖아, 이렇게 움직이는 거. 그래서 이제 먼저 이렇게 인사라도 하면은 좀 편하게 갈 수 있으니까, 나 때문에 방송 뭔가 발목 잡힐까봐. 아, 선글라스 끼고 있었어요. 그 미선생님 선글라스인데 좋더라고요. 구찌 선글라스. 아니, 구찌 선글라스가 좋더라고, 진짜. 이렇게 선글라스가 이렇게 있으면은 이게 3단으로 이제 3컷 알죠? 그라데이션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진하고 여기 좀 덜 진하고 이런 식으로 좋더라고요.
그래, 겁이 나겠지.
오늘 top champ 제가 픽 하나 받아와가지고 도사님한테 오늘 그걸로 밀고 나가겠습니다.